대한민국에서 부자가 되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남에게 줄 돈을 늦게 주고 받을 돈을 최대한 빨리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그것보다 더 부자가 될 수 있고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줄 돈을 안 주고 받을 돈보다 더 받아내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걸 모르냐고요? 불가능하다고요? 아니요, 가능합니다. 모든 시작은 구영배 대표로부터 시작합니다. 구영배 대표는 서울대를 졸업한 후에 미국계 유전 개발 회사에서 일하다가 1999년 이경 회장을 만나 회사에 입사하며 이커머스 업계에 뛰어들게 됩니다. 이듬해 사내 벤처로 옥션의 경매 방식을 적용한 구스닥을 출시했는데 별 성과를 얻지 못했고 2003년 이름을 지마켓으로 바꾸고 오픈마켓 사업 모델을 도입해서 고성장을 이뤄냅니다. 오픈마켓은 자유롭게 물건을 거래할 수 있는, 당시에는 온라인 장터로 불렸고 그때는 온라인 거래라는 개념이 생소해서 새로운 상거래 기법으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2004년 1만 건이던 지마켓의 거래 건수는 2005년 60만 건으로 급증했고 연 거래액 1조 원을 돌파하며 옥션을 제치고 국내 이커머스 1위로 자리 잡게 됩니다. 2004년 지마켓은 미국 나스닥에 상장했고 2009년 미국 이베이에 5,500억 원에 매각됩니다. 이 과정에서 지마켓 주식을 갖고 있던 구 대표는 715억 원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구 대표는 2010년에 자본금으로 큐텐이라는 새로운 회사를 설립하게 되는데 이때 이베이에게 51대 49로 한 가지 조건과 함께 막대한 투자를 받게 됩니다. 바로 10년 안에는 한국 시장에 들어와 이베이와 경쟁하지 않는 조건, 경업 금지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구 대표는 경업 금지 조건을 지키면서 또 글로벌 시장을 도모하기 위해서 큐텐을 한국이 아니라 싱가포르에 설립하게 됩니다. 이때 구영배 대표는 유전회사에서 일할 때 인도에서 만난 인도 귀족 계급의 여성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큐텐은 동남아시아의 이커머스 플랫폼을 목표로 해서 인도, 일본, 싱가폴, 인도네시아, 중국, 홍콩으로 확장하면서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게 됩니다. 큐텐의 전체 고객은 2천만 명으로 연매출은 1조 원 수준입니다. 그러다가 2019년 경업금지 조건이 풀리면서 구영배 대표는 다시 한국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에 미국 이베이 본사의 사업 구조조정으로 이베이 코리아가 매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베이 코리아는 지마켓과 옥션, 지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의 눈으로 보고 있던 구 대표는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하려고 했습니다. 큐텐은 비상장 기업이라서 재무 상태를 확인할 수 없었는데 현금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후순위로 밀려났습니다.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을 늘리기 위해 신세계그룹의 이마트가 경쟁자로 나오게 되었고 결국 이베이 코리아는 신세계가 3.4조에 인수해갔습니다.
사실 이커머스 시장이 매출이 좋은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1위가 쿠팡이었고 2위가 이베이였는데 이베이를 제외하고 모든 이커머스 회사가 적자였습니다. 아무튼 구 대표는 전략을 바꿔서 자기 자본 잠식이 들어간 적자 기업만 인수하는 걸로 전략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때 우리가 아는 티몬과 위메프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2002년 9월 티몬을 시작으로 2023년 3월 인터파크 커머스, 2023년 4월 위메프를 6천억 원에 인수하게 됩니다. 큐텐은 돈이 없는데도 이런 적자 기업들을 마구 사들입니다. 왜냐하면 인수대금을 현금으로 지불하지 않고 큐텐의 지분을 나눠주는 식으로 거래를 하면서 기업을 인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큐텐은 규모를 키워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큐텐이 인수한 오픈마켓들이 모두 심각한 적자 상황이었습니다. 금융감독원 공시에 따르면 2022년 말 기준으로 티몬의 유동자산은 1,309억 원이었는데 유동부채가 7,193억 원이었습니다. 위메프의 유동자산은 717억 원이었고 유동부채는 2,160억 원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티몬은 1년 안에 갚아야 할 돈이 갚을 수 있는 돈의 5배가 넘어가고 있었고 위메프는 갚아야 할 돈이 3배가 넘어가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영배 대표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지금 이 적자에서 벗어날 것인가? 과거에 자신이 지마켓을 성공시켰듯이 큐텐을 나스닥에 상장시키면 돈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확히는 큐텐이 아니라 큐익스프레스라는 자회사 겸 물류회사를 상장시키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큐텐의 직상장은 재무구조에 문제가 있어서 큐텐의 모든 거래 물량을 배송하는 거대한 물류회사를 상장시키려는 목적이었습니다. 물량이 많으면 상장 가치가 올라가는 구조였기 때문에 물량을 몰아주면 자동으로 큐익스프레스를 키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물량은 어떻게 몰아주느냐? 바로 그 전에 인수한 적자 기업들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큐텐의 택배들을 큐익스프레스로 다 몰아주면서 규모를 키우는데 여전히 부족했는지 무리한 인수를 진행하기 시작합니다. 2023년 말에는 11번가를 합병하는 협상을 진행했는데 현금 부족으로 실패하고 2024년 2월에 미국 쇼핑 플랫폼 위시를 인수하고 한 달도 안 돼서 2024년 3월에는 애경그룹의 AK몰을 인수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2023년에는 한국 큐익스프레스 이름으로 1,100억 원의 대출을 받아 싱가포르의 큐익스프레스로 보내면서 규모를 계속 무리하게 키워나갔습니다. 그러다가 2023년 말부터 판매대금, 입금과 관련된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해외 판매자들 위주로 정산대금 입금이 지연되면서 크게 이슈가 되진 않았는데 2024년 7월 초부터 한국 위메프, 티몬에서도 정산 지연 사태가 시작되었습니다. 2024년 7월 17일에 큐텐에서 입장문이 나왔는데 지난 8일 위메프에서 일부 파트너사들이 결제 전산 시스템 오류로 대금을 정산받지 못했다. 플랫폼을 고도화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일어난 전산 시스템 장애로 큐텐 산하의 6만 파트너사 중 500여 파트너사의 대금 정산 지연 사례가 발생했다 라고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전산 오류였고 6만 개 중 500개사에 부분적으로 대금 정산 지연이 발생해서 12일까지 수작업으로 500개사 중 400개사의 정산을 완료했다는 발표를 했는데 가끔 일어날 수 있는 전산 오류로 넘어가는 듯한 분위기를 형성했었습니다. 그러다가 2024년 7월 22일 티몬이 판매자를 대상으로 무기한 정산 지연을 선언하게 됩니다. 여기서 충격을 받은 판매자들은 돈을 받지 못할 것을 걱정해서 이탈하기 시작했고 구매 완료된 상품들을 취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휴가철로 바쁜 여행사들도 수개월 전부터 예약해놓은 항공권과 호텔 예약들을 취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회사들은 미정산금으로 인한 피해로 부도가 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티몬과 위메프 말고도 인터파크 쇼핑 도서 쪽에도 일정 부분 정산대금 지급이 안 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문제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큐텐 측은 문제가 되는 사안을 일일이 확인하느라 시간이 걸리는 것일 뿐 의도적으로 대금을 정산하지 않는 건 아니다 라며 사안을 모두 해결할 예정이라고 답변했는데 소비자와 판매자 모두 환불론을 하고 있어서 현금 유입이 없어서 과연 대금 정산이 될지 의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사실은 위메프는 책임을 지고 회사에서 피해자들에게 환불 신청을 순차적으로 받고 있고 보상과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한 안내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티몬 회사는 현재 폐쇄된 상태입니다. 2024년 7월 24일 기준으로 티몬과 위메프에선 직원들에게 퇴사를 공지한 상태인데 퇴직연금을 가입하지 않아서 퇴직금 없이 퇴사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과연 큐텐이 현금을 확보해서 제대로 보상할지 큐텐의 행보가 유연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큐텐과 관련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최신 뉴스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